묵은지하고 이렇게 뽕나무버섯 부치하고요, 꽁치하고 해가지고요 찌개를 끓여서 저녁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아, 벌써 깜깜해졌어요. 안녕하세요, 노루입니다. 오늘은 저희 까미를 갖다가 병원에 데려다 주고 그러고 산에 늦게 왔습니다. 늦게 왔고요. 부지런히 올라가다 보니까는 막 땀이 나네요. 아, 이곳에 다양한 버섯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여기를 한번 살짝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기 송이 나는 데도 있고 능이 나는 데도 있고 먹버섯, 만가닥버섯, 보라싸리, 하여튼 여기 다양하게 많이 올라와요. 이곳을 한번 쫙 살펴보고 가려고 합니다. 이거 뭐냐? 이거 보세요. 뽕나무버섯 부치가 올라왔네요 벌써. 근데 이렇게 아, 녹아가고 있어요. 이 녀석들이 이렇게 다 썩어가고 있네요. 아, 한번 찾아보면 꽤 있을 겁니다. 이곳은 한번 보이면 계속 보여요. 그거 보세요. 잿빛 가루 광대버섯이라고요. <gasps> 이 두꺼운 거 보세요. 와, 이런 거 처음 보네. 이리 큰 건. 네? 엄청나게 커요. 독버섯이고요. 와, 진짜 엄청나게 크다. 제 팔이랑 이 대랑 비교해 보세요. 와, 굵기가 뭐 장난이 아닌데요. 뽕나무 버섯 부치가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뽕나무 버섯 부치가 자라고 있고, 한번 볼까요? 아, 참 맛있는 버섯이에요. 이곳에는 어, 다양한 버섯들이 나와요. 꾀꼬리 버섯도 많이 나오고 먹버섯도 많이 나오고 그렇습니다. 한번 천천히 한번 살펴보고 그러고 내려오겠습니다. 아마 지금쯤 만가닥 버섯들도 올라오지 않았을까 생각 들어요. 아, 여기는 잡버섯도 어, 잡사리 버섯들도 상당히 많은 곳이걸랑요. 한번 찾아볼게요. 역시들 올라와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아, 잡사리 버섯은 아니고요. 이건 송이싸리 버섯이라고 해가지고요. 아, 하나가 이렇게 큽니다. 송이싸리 버섯이고요. 오늘 여기서 세 가지를 다 보네요. 이거 보세요. 꾀꼬리 버섯도 이렇게 올라와 있고요. 이렇게 뽕나무 버섯 부치들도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먹버섯들도 올라와 있을 겁니다.
뭐 능이버섯을 찾아다니지 않아도 언제쯤 대충 올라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있고요. 와, 이거 보세요. 접시껄껄이 그물버섯 보세요. 크지요? 아, 여기 어디에 만가닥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데 안 보이네요. 이거 보세요. <laughs> 만가닥 버섯이 어디 있더라. 엄청나요, 만가닥 여기요. 음, 다 썩었어요. 이런 거 아주 깨끗해요. 여기서 한참 가면요, 깔때기 버섯들이 엄청나게 많이들 자라는 곳이 있어요. 그것까지도 한번 또 보고 오겠습니다. 많죠? 아, 많다. 이 뽕나무 버섯 부치는요, 아, 건조를 해서 먹으면 더욱더 고소한 맛이 나요. 아주 고소한 맛이 뛰어난 녀석이 이 뽕나무 버섯 부치입니다. 아이고, 어, 썩어 있는 게 더 많, 더 많아. 이거 보세요. 썩어 있는 게 엄청나고요. 여기는 예전부터 많았어요. 비가 여기가 적당하게 온 거예요, 지금. 네? 적당하게 와서 이거 보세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이렇게 있고, 다 썩었다. 여기도 이렇게 있고, 얘는 괜찮아요. 뽕나무 버섯 부치가 다른 건 다 좋은데 말이죠. 너무 잘 부셔져요. 저 안에도 있는 거 보세요. 너무 잘 부셔져 가지고 뭐 가지고 다니는 게 조금 어렵죠. 가서 보면 많이 깨져 있어요. 아무리 조심한다고 해도. 손부터 가지 마세요. 확인하고 가세요. 오늘 뱀 여러 마리 봤습니다. 뿌리 쪽에서도 자라지만 이렇게 나무 위에서도 자랍니다. 나무 위에서도 이렇게 자라고요.
역시 만가닥 버섯들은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요 어린 만가닥 버섯도 있고, 요 올라오는 것들 보세요. 와, 많죠? 이거 보세요. 저 위에도 있고요. 음, 그쵸? 저쪽도 올라오네요. 와, 여기 만가닥 굉장히 많아요. 여기도 만가닥 버섯이 많이 나오는데, 아이고, 어떻게 이렇게 하나밖에 없을 거예요, 작은 거. 지금 와, 여기는 뭐 그물버섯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진작에 올라왔던 것 같아요, 버섯들이. 저기 쌀이버섯, 송이싸리버섯이 보이는 것 같아요. 한번 가볼게요. 송이싸리버섯이 맞아요. 이렇게 지금 올라오는 아가도 있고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올라온 거 보세요. 밑에 여기도 이렇게 올라왔고, 여기도 올라온 것들 보세요. 송이싸리버섯들. 이거 참 맛있어요. 아유, 참 맛있는 쌀이버섯들입니다. 바로 요리를 해서 먹으면 좋아요. 이렇게 아주 두껍게 들 올라오죠? 아, 이거 보세요. 어. 와, 와, 이거 보세요, 이거. 와, 다 무너졌네. 다 녹고 있고, 이 녀석도 또 괜찮고요. 아, 얘네들은 괜찮고, 와, 정말 엄청나네요. 와, 아이고. 아, 여기도 만가닥 버섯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야, 만가닥들이 진작에 또 올라왔었네, 여기. 저 위에까지 보세요. 만가닥 버섯이 왜 보호종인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요. 먹버섯 녹아가는 거 보세요. 완전히 썩어가고 있고요. 이곳의 먹버섯은 벌써 한번 채취들 해갔어요. 어, 여러 곳에 먹버섯 자리가 있는데 그 자리들을 다녀보니까요, 하나도 보이지 않고 어, 다 채취해 간 것 같아요. 백 퍼센트 채취해 간 거예요.
예, 송이쌀이 보세요. 크다. 어디 보자. 우와, 큰 거 보세요. 굉장히 크죠? 어, 엄청나다, 크기가. 맛도 좋아요. <laughs> 아, 참. 버섯이 자라는 데 왔습니다. 이거 보세요. 얼마나 많은가 보세요. 여기는 이게 다가 아니라 아주 여기는 이상하게 많더라고요. 이거 보세요. 저기서부터 이거 봐요. 와, 야, 이 깨끗한 것들이 보세요. 엄청나게 많아요. 이렇게, 그렇죠? 이게 다가 아니라 또 있어요. 음. 야, 저기 보세요. <laughs> 엄청나죠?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또 가면 또 있어요. 아주 얼마나 많은지. 아, 좋다. 이거 좀 가져갈까? 너무 좋은데요? 이거 좀 가져가야 되겠어요. 너무 깨끗해, 상태들이. 깔때기 버섯 채취하려다가요, 에이, 귀찮아서 그냥 안 할래요. 다른 버섯 찾아다니는 게 낫죠. 아, 다른 버섯을 찾아서 다녀보겠습니다. 아, 녀석들은 뽕나무 버섯 붙인데 이름이, 아, 이 활엽수, 침엽수 상관없이 죽은 나무는 다 자랍니다. 소나무에서도 자라고요. 어, 다발로 자라나는 애들이죠. 한 곳에서 다발로 자라길 좋아하는 애들이에요. 아이, 조그맣다. 이 올라오는 거 보세요. 와, 이거 보시겠어요? 이야, 이, 이 만가닥버섯 올라오는 거 보세요. 와, 정말 엄청나다. 이거 보세요. 이거 봐요. 대단하죠? 이야, 진짜. 접시 껄껄이 버섯도 큰 것들이 녹아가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라싸리 버섯들이 길게 나와 있네요. 이거 보세요.
여기가 능이버섯들이 자라나는 데인데요. 지금 능이 뭐 찾아볼 것도 안 되고요. 능이는 나올 시기가 조금 더 있어야 돼요. 지금부터 뭐 찾아다닐 필요는 없고요. 제가 이틀 가서 확인을 해가지고 더 이상 뭐 찾아다닐 필요는 없어요. 확인할 필요도 없고요. 다른 버섯들을 지금 찾아다니는 겁니다. 없어요. 근데 오로지 만가닥만 보이고 뽕나무 버섯 부치만 보이고 하네요. 야, 정말로 여기가 이렇게 버섯이 일찍 올라왔을 거 생각을 못했어요. 이 뽕나무 버섯 부치들이 이렇게 올라온 건 생각도 못 해봤고요. 음, 조금 더 가면 많을 것 같은데, 야, 오늘 너무 늦어 가지고요. 이제 그만 산을 내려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와, 예쁘다. 이거 보세요. 얼마나 예쁜가. 층층이 자라는 거 봐요. 아, 왜 만가닥인지 이걸 보면 알겠죠? 아, 진짜 작은 것들이 빽빽하게 자라요. 그쵸? 정말 연지그물버섯들은 엄청 많아요. 이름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일본이 들어갔어. 일본 연지그물버섯이에요. 그냥 연지그물버섯이라 그러면 예쁠 텐데. 저 아래들도 보세요. 여기 주변에 엄청나게 많아요 지금. 아, 예쁘다. 그쵸? 야, 예쁘게 올라오는 거 봐요. 아우, 예쁘다 정말. <laughs> 어디 하나 볼까요? 깨끗한 거 하나 볼까요? 이거 봐요. 깨끗하죠? 아, 산을 내려왔습니다. 오늘 뽕나무 버섯 부치를 좀 보고요. 아, 그리고 송이싸리 버섯도 하고요. 아, 만가닥은 정말 많네요. 만가닥이 뭐 사방에 올라오는 거 조그만 거까지 해가지고요. 엄청났습니다, 이곳에는요. 아, 근데 먹버섯 자라는 곳마다 보이지가 않아요. 썩는 거 하나 보고요. 나머지는 다 없어요. 아마 사람들이 다닌 것 같고, 이곳에 버섯이 어느 정도라는 게 이제 알아졌으니까요. 어, 내일은 또 다른 곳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